여러분은 왜 보험에 가입하시나요? 보통은 혹시 모를 만약의 사고에 대비해서 보험에 가입하시죠? 어느 날 갑자기 질병에 걸렸을 때나 급작스런 사고 등의 상황에 닥쳤을 때 다행히 미리 들어둔 보험이 있으면 아무 걱정 없겠죠. 하지만 내가 그동안 들어놓은 보험이 없다? 그래도 걱정 마십시오. 내가 매달 보험료를 내지 않았어도 가입되어 있는 보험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돈 안 내고도 위기 때 큰 보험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몰라서 신청조차 못하고 거금을 날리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돈 되는 정보 알림이 돈길부자로드에서 알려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내 돈 한 푼 내지 않고 나도 모르게 가입된 보험금이 있습니다. 아시는 분들만 신청해서 받아가는 보험금. 당장 이 보험 신청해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후반부에 지자체별 보험금 정보도 나오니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돈 되는 길과 정보만 알려드리는 돈길 부자로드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들어놓은 보험 몇 개나 되시나요? 보험이란 게 만약을 대비해 나도 고생 덜하고 가족도 고생 안 시키려 이거 저거 다 들다 보면 매월 내야 하는 보험료도 어마어마하죠? 특히 돈 없는 서민들은 사월, 오월 나가는 돈도 많은데 이러한 각종 매월 보험금 납입까지 엄청난 부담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힘들어도 보험에 가입해 놓는 이유는 원치 않게 몹쓸 병에 걸리거나 사고가 나면 가정이 한순간 무너지거나 파탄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엄청나게 큰 액수의 병원비도 그렇고 당장 병원 입원이라도 하면 내 생계와 치료비 등을 위한 경제활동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저도 당뇨와 당뇨 합병증은 그저 남의 얘기인 줄만 알았습니다. 그런데 가족이 그런 일을 겪고 나니 보험의 필요성을 피부로 느꼈죠. 다행히 가족들이 각종 보험에 미리 가입해둔 보험이 있어 진단금과 수술비, 입원비 모두 어느 정도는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나마 정부에서 당뇨투석 등 각종 부담금 보조가 나왔어도 온 가족이 휘청일 정도로 꽤 긴 시간 힘들었었는데 만약 내가 가입하지도 않았는데 자동으로 가입된 보험과 혜택을 미리 알았더라면 꼭 신청해서 간병, 병원비에 큰 도움 됐겠죠? 보험금도 최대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이나 큰 액수도 가능하고 그런데 이걸 시민들에게 홍보가 안 되어 다들 몰라서 못 받고요. 이 보험은 바로 시민안전보험이라는 보험제도입니다. 시민안전보험이란 무엇일까요?
시민안전보험은 재난이나 사고로 인한 시도국민의 생명과 신체 피해를 보장하기 위해 지자체가 자율적으로 보험사 공제회와 가입 계약한 보장 제도입니다. 지자체가 보험에 가입하는 동시에 해당 지자체의 주소를 둔 시도민은 별도 절차 없이 일괄 자동으로 가입된 겁니다. 시민안전보험은 지방자치단체가 관장하고 보험공제사가 운영하기 때문에 보험료를 관할 지자체에서 전액 부담합니다. 그럼 대표적으로 서울시민안전보험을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서울시민안전보험은 화재가 나서 다쳤거나 사고가 났을 경우, 대중교통을 이용하다가 사고를 당하거나 스쿨존에서 사고를 당했다면 예상치 못한 사고로 인한 사망 후유장애 부상을 입은 시민들에게 보험기관을 통해 보험금을 지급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대중교통 이용 사고도 신청할 수 있을까요? 대중교통을 이용하던 중 발생한 사고로 사망하거나 다쳐서 장애를 입었을 경우 사망은 이천만 원, 장애를 입었을 경우 장애 중증도 분류에 따라 최대 이천만 원의 보험금이 지급됩니다. 그러면 대중교통수단은 어떤 걸 얘기하는 걸까요? 운송용 항공기, 전철, 기차, 시내버스, 노천 마을버스, 고속버스, 일반 택시, 개인 택시, 여객수송용 선박 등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전세버스, 렌트카는 제외 대상이라는 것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부산시의 경우 이천이십 년 팔월 십사일 경북 예천 농경지에서 한 부산 시민이 농사 중 쓰러져 응급실 이송되었습니다. 마침 부산시에서 한국지방재정공제회에 시민보험을 가입해 놓았고 그 보험의 보상 한도는 재난지원금 천만 원, 국민안전보험 천만 원, 자연재해 사망금 이천만 원으로 총 이건을 지급했다고 합니다. 각 지자체별 보험 가입 여부와 보험금 지급에 대해서는 주소지 관할 본청, 한국지방재정공제회 천오백칠십칠 오천구백삼십구, 지자체별 안전지원과 또는 안전정책과로 문의해 보시길 바랍니다. 인터넷에 국민재난안전포털 시민안전보험 검색해 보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국민 누구나 가입이 되어 있나요? 궁금하실 텐데요. 주소지의 지자체가 안전보험에 가입했을 경우만 나도 가입되어 있을 겁니다. 꼭 거듭 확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타 지역에서 피해를 입었는데 보상받을 수 있는지도 궁금하실 텐데요. 그건 역시 내 주소지 관할 지자체가 어떤 보험 항목에 사인했는지에 따라 다릅니다. 자연재해로 폐해가 발생했을 경우 재난지원금과 보험금 복수 수령 가능한가요? 중복 수령은 받을 수 없다고 합니다.
서울시민의 경우 이천이십이 년 서울시민안전보험 변경 내용 및 유해사항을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이전엔 화재 폭발사고, 대중교통사고, 강도상해, 자연재해 사망 모두 보장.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변경된 내용에서 강도상해, 자연재해 사망은 미포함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가장 큰 변경 내용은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발생한 사고의 경우 농협손해보험의 보험금 청구, 이천이십이 년 이후 발생한 사고의 경우 한국지방재정공제회 보험금 청구, 보험금 청구처가 바뀐 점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각 지자체별 시민안전보험 보장 항목, 보장 내용, 보장금액도 상이하니 지자체별 안전지원과 또는 안전정책과로 문의해 보시길 바랍니다. 보다 자세한 안내는 한국지방재정공제회 콜센터 천오백칠십칠 오천구백삼십구로 문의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돈 버는 길 안내 도움이 돈길 부자로 되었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하셔서 돈 되는 최신 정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